지난 시간에 어뢰가 무엇이고 어뢰가 어떻게 발전해왔는지 알아보았다. 해상에서의 어뢰는 매우 위협적인 물건이며 어뢰 때문에 해전의 양상이 많이 바뀌었다고 했다. 어뢰를 적극적으로 사용한 플랫폼 하면 잠수함이라고 많이 생각하며 실제로 잠수함은 많은 전과를 남기며 혁혁한 전과를 내기도 한다. 그러나 지금은 사라졌지만 이 차 대전에 잠수함만큼 공포스러운 존재가 있었다. 오늘 이야기할 네이비썰은 짧지만 강렬한 기종, 뇌격기이다. 폭격기, 전투기라는 이름은 밀리터리 매니아들이 아니더라도 알고 있지만 뇌격기라는 이름은 매우 생소할 것이다. 그도 그럴 것이 뇌격기라는 기종은 현대에는 그 맥이 끊긴 기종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뇌격기는 전간기를 거쳐 이 차 대전기에 위력을 과시했다. 이 차 대전기 뇌격기는 렉싱턴, 요크타운, 호넷 같은 미 해군의 정규 항공모함들을 침몰시킨 건 물론 엔터프라이즈까지 침몰 직전까지 몰아붙이는 등 태평양 전쟁 중에 미 해군을 곤란하게 만든 장본인이었다. 반대로 미국의 경우 무사시나 야마토 등 세계 최대의 전함을 침몰시키기도 한다. 이렇게 뇌격기가 활약한 이유는 어뢰를 사용한다는 점에 있다. 기존 플랫폼인 구축함과 잠수함의 경우에도 충분히 위협적이긴 했지만 이 둘 모두 속도가 느려 공격을 시도하려면 나 자신도 위험하다는 단점이 있었다. 아무래도 어뢰라는 물건이 유폭이 난다면 걷잡을 수 없이 피해를 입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경우 포격전 위주로 함대를 구성했고 구축함 이상의 상위 함급에서 어뢰를 장착하지 않았다. 이에 엔지니어들은 어떻게 하면 어뢰라는 물건을 안전하게 투하하면서 위험성을 줄일 수 있는가를 연구하기 시작한다. 때마침 천구백삼 년 라이트 형제가 동력을 이용한 비행에 성공하였다. 그리고 머지않아 이 비행기를 군용으로 사용하면 쓸만하지 않을까? 라는 아이디어가 고개를 들기 시작한다. 이에 영국은 쇼트 타입 팔십일이라는 어뢰를 무장으로 탑재한 수상정을 최초로 개발하면서 torpedo bomb, 뇌격기라는 기종이 탄생하게 된다. 그렇다면 이 뇌격기는 다른 플랫폼과 비교해 어떤 점이 다른 걸까? 가장 큰 차이점은 속도이다. 기존 플랫폼인 구축함과 잠수함의 경우 빨라봤자 삼십 노트의 속도를 가지며 어뢰라는 물건은 태생적으로 사거리가 십 킬로미터 내외로 짧다. 또한 생각보다 조류의 영향을 많이 받는 물건이기 때문에 아무리 정밀하다고 하더라도 오차가 생길 수밖에 없다. 여기에 보통 어뢰를 발사하기 위해서는 갑판에 계류를 해놓기 때문에 적포탄 낙하 시 유폭될 확률도 매우 컸다. 잠수함 또한 마찬가지로 구축함들의 대잠 임무에 취약하고 잠수함의 속도 자체가 느리기 때문에 탈출하기 쉽지 않다.
반면 뇌격기의 경우 태생이 항공기이기 때문에 기존 플랫폼보다 훨씬 빠르게 공격 및 이탈이 가능하다. 거기다 빠른 속도를 살려 근접한 뒤 어뢰를 투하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정밀한 어뢰 공격이 가능했다. 때문에 뇌격기는 다른 어뢰 투사 플랫폼과 비교해 생존성이 높았으며 강력한 한방이 보장되기 때문에 적 군함 입장에서도 여간 까다로운 게 아니었다. 뇌격기의 첫 실전은 바로 천구백십오 년 구월 십이일이었다. 일 차 대전에 참전했던 영국 해군은 쇼트 타입 백팔십사 수상기를 이용해 마르마라 해에서 터키 상선을 침몰시키는 전과를 기록한다. 이 전과는 뇌격기를 이용한 최초의 전과로 기록되며 앞으로 벌어질 해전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게 된다. 이렇듯 앞으로의 해전에서 중요한 공격기 중 하나가 될 거란 예상은 각국의 열강들이 생각하고 있었으며 영국의 쇼트 타입 백팔십사를 시작으로 세계의 열강들은 뇌격기를 생산하기 시작한다. 이때 당시 대부분의 뇌격기들은 수상기나 혹은 육상 항공기지에서 이륙하는 방식이었다. 그러나 몇 년이 지나 항공모함이라는 함종이 탄생하기 시작하고 항공모함에 실을 함재기를 마련하기에 이른다. 이에 영국은 최초의 함재기용 뇌격기 쿠쿠를 개발해 에이치엠에스 아거스에서 운영을 시작하면서 다른 열강에게도 깊은 인상을 준다. 이에 미국 또한 유에스에스 랭글리에서 이착함이 가능한 더글라스 디티를 개발해 배치하기 시작한다. 일본 또한 십 년식 함상 뇌격기 원엠티를 개발해 대표적인 해양 국가들 모두 항공모함에서 이착함이 가능한 뇌격기 개발에 성공한다. 앞서 말했듯 뇌격기는 어뢰를 무장해 적함선에 투하하기 위해 고안된 공격기라고 언급했다. 흔히 이 차 대전에 활약한 공격기들의 이미지는 폭탄을 끌어안고 강하한 뒤 다시 상승하는 경우가 많다. 이러한 공격 방식을 급강하 폭격이라고 부른다. 급강하 폭격기의 장점은 폭탄을 껴안고 다이빙 하듯이 급강하해서 목표물 머리 바로 위까지 근접한 후 폭탄을 투하하고 낙하 시 얻은 속도를 바탕으로 빠르게 이탈하는 공격기이다. 때문에 급강하 폭격기는 튼튼한 기체 강도를 가져야 하며 낙하 속도가 지나치게 높아지는 걸 막기 위해 다이브 브레이크 등의 감속장치를 갖췄다. 이에 비해 뇌격기는 어뢰를 투하하기 위해 안정적인 저공 비행 성능을 가져야 하며 어뢰는 태생적으로 무겁기 때문에 payload 또한 높아야 했다. 따라서 단발 함상기 기준으로 큰 주익을 가져 낮은 익면하중을 갖춤으로써 앞서 말한 요구 성능을 만족시키는 방향으로 발전해갔다. 뇌격기에 사용되는 항공어뢰 또한 기존의 어뢰와는 다르게 발전해 나갔다. 공중에서 투하되는 어뢰는 빠른 속도로 투하돼 수면에 부딪히기 때문에 충격에 견뎌야 하기 때문이다.
이에 항공어뢰는 꼬리에 안전기를 추가하고 앞부분에 가드를 설치해 수면에 돌입 시 떨어져 나가면서 감속 및 어뢰가 파괴되지 않도록 보호했다. 또한 항공기의 payload 문제 때문에 기존 어뢰보다 작약량을 줄여 경량화되었다. 태평양 전쟁 직전 가장 성공적인 항공어뢰와 뇌격기는 일본의 구십일식 어뢰와 구십칠식 함상공격기이다. 이 케미는 고도 이십 미터에서 시속 삼백칠십팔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투하할 수 있을 정도로 높은 뇌격기 성능을 자랑했다. 이것이 바로 일반적인 뇌격기의 모습이다. 여느 공격형 항공기와 마찬가지로 자기 방어용 후방 기총자를 갖추고 있으며 어뢰를 탑재하기 위한 hardpoint가 장착되어 있다. 승무원은 조종사, 후방사수, 그리고 폭격수나 항법사 등 총 세 명의 승무원이 탑승한다. 앞서 말했듯이 어뢰를 투하하기 위해서는 저공 및 저속에서 안정적인 비행을 위해 익면하중을 낮추는 설계를 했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 수평 폭격 및 대잠 공격, 기뢰 매설 등의 임무를 수행하기도 하며 일본과 영국의 경우 급강하 폭격까지 수행할 수 있는 말 그대로 공격기로 사용한다. 일 차 대전 말기에 세상에 등장해 전간기를 거쳐 이 차 대전이 시작되면서 뇌격기는 전선에서 다양한 전과를 올리기 시작한다. 뇌격기가 공포의 대상으로 떠오르기 시작한 것은 타란토 공습 때부터이다. 복엽기에 불과한 소드피쉬가 이탈리아 해군기지를 공격해 전함 세 척 침몰과 중순양함 한 척 및 구축함 두 척에 피해를 주면서 해전에서 항공기의 중요성과 하늘에서 투하되는 폭탄과 어뢰의 무서움을 전세계에 보여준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칠일 일본이 기습적으로 하와이 진주만을 공습한 진주만 공습에서 뇌격기의 활약은 실로 엄청났다고 한다. 이때 당시 대부분의 전함이 구십칠식 함상공격기의 어뢰를 맞고 침수됐는데 당시의 진주만의 얕은 수심에는 어뢰를 투하할 수 없다는 고정관념을 깨고 파일럿들의 초저공 비행과 목재타를 장착한 것으로 미 해군에게 엄청난 타격을 주었다. 이후 산호해 해전에서 렉싱턴에게 공격을 가해 기동불능 상태로 만들어 결국 침몰시키고 미드웨이 해전에서는 히류의 뇌격기가 요크타운을 중파시키는 등 태평양 전쟁 개전 초기 미국의 항공모함들을 격침시키는데 일 등 공신 역할을 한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사 년이 되어서 마침내 어뢰 결함 문제점을 개선한 미국은 어벤져 뇌격기를 통해 세계 최대의 전함인 야마토와 무사시를 격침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렇듯 공격기로서 적 함선에게 공포의 대상으로 군림한 뇌격기는 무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크나큰 단점이 하나 있었다.
앞서 말했듯 뇌격기는 어뢰를 투하하기 위해 저공비행 및 저속에서 안정적인 비행을 하도록 설계가 되었다고 했다. 이 뜻은 상대적으로 느리며 기동력 또한 좋지 못하다는 걸 의미했다. 따라서 적 전투기에 매우 취약하다는 의미이며 저고도이기 때문에 대공화망에 취약하다. 보다 안전한 뇌격 임무를 보장하기 위해서는 전투기의 호위가 필수가 된다. 이에 뇌격기가 활약하기 위한 기본적인 전술은 먼저 전투기가 적 전투기를 격추시킴과 동시에 목표 군함에 있는 대공포를 제거한 뒤 상공에는 급강하 폭격기, 저공에는 뇌격기가 공격을 시도하는 방식이었다. 이러한 전술을 잘 보여준 건 야마토 레이드 작전이었던 텐이치고 작전 당시였다. 미 해군은 제일 파에서 헬캣으로 공격기 호위 및 기총소사와 로켓 공격으로 대공화기들을 침묵시켰다. 그 후 헬다이버와 어벤져 뇌격기가 달려들어 공격을 수행할 수 있었다. 뇌격의 수행은 다기의 편대를 이루어 진행하며 표적과 십육에서 십구 킬로미터 앞에서 편대를 좌우로 크게 갈라 양현에서 공격하는 방식을 택했다. 이를 모루 작전이라고 불렀으며 타겟이 된 군함은 좌현이나 우현으로 회피를 해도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었다. 이런 뇌격기 전술에서 가장 뛰어난 실력을 발휘한 나라는 바로 일본이었다. 일본 항공대의 뇌격대는 전쟁 초기부터 이 전술을 기본적인 전술로 채택했고 렉싱턴, 요크타운, 호넷 등의 항공모함이 이 뇌격대대의 공격에 침몰하게 되는 결정적인 원인을 제공하게 된다. 이 전술은 편대 기량이 어느 정도 숙달되었다면 표적의 기동 또는 타격 효과 등에 따라 좌우 공격자의 균형을 바꾸어 타격하기도 한다. 미국은 레이테만 해전 당시 무사시의 사례를 보고 한쪽만 공격해 급격하게 침수를 유발시키는 방식으로 야마토를 공격한다. 그 결과 야마토는 함 밸런스가 급격하게 무너지게 되면서 무사시보다 훨씬 더 빨리 침몰하게 된다. 이처럼 뇌격기는 급강하 폭격기로는 침몰시키기 힘든 대형함에게 특히 더 효과적인 모습을 보였다. 이렇게 뇌격기가 급강하 폭격기에 비해 치명적이었던 이유는 수면 아래에 파공을 내 침수를 유발한다는 점이며 그로 인한 타깃의 속도 저하 및 함 밸런스 불균형 등 다양한 이 차 피해를 주기 때문이다. 야마토를 침몰시키면서 항공모함 및 전함시대의 종식을 선언한 뇌격기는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뇌격기는 야마토 격침을 전성기로 서서히 몰락하기 시작한다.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뇌격기가 공격하는 방식 때문이다. 뇌격기의 공격 방식은 어뢰 사정거리까지 접근한 뒤 고도를 낮춰 적에게 공격하는 방식이었다. 그렇다고 그냥 투하하는 것도 아니다. 어뢰가 수면에 부딪히면서 받는 충격 또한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속도는 물론이고 고도 또한 저공을 유지하지 않으면 안 됐다.
이 도표는 미국과 일본의 뇌격 시 투하 속도와 투하 고도를 정리한 도표이다. 미국과 일본 모두 낮은 속도와 수면에 거의 닿을 듯 말 듯한 고도를 유지해야 투하가 가능했으며, 대전기에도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높은 고도, 높은 속도에서 투하해도 문제가 없게 만들도록 노력했다. 그 결과가 사십오 년에 개량된 마크 십삼 어뢰였고, 드디어 고도 이천백 미터, 칠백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에서 투하해도 여섯 발 중에 다섯 발이 정상 작동하는 항공어뢰를 개발하긴 했다. 그렇지만 대공망도 계속해서 발전하며 항공기를 끊임없이 위협했다. 결정적인 건 저고도 비행의 위험성이었는데, 저고도 비행이라는 게 고도의 조종수를 요구했고 파일럿들의 피로도 또한 심하다고 한다. 지금 보이는 이 기체가 미국의 뇌격기 중 마지막 후계기라고 할 수 있는 에이 원 스카이레이더이다. 로켓과 항공폭탄은 물론 어뢰까지 장착할 수 있으며 경우에 따라서 어뢰를 네 발이나 장착할 수 있다. 스카이레이더를 마지막으로 뇌격기라는 기종은 사라지게 되었고, 대함미사일과 스마트 폭탄이 개발된 현대에 와서는 더 이상 항공어뢰로 적함을 공격하는 전술은 사라지게 된다. 현재까지 알려진 바로 항공어뢰를 통한 최후의 임무는 한국전쟁 당시 화천댐을 폭파시키기 위한 용도가 마지막으로 알려져 있다. 결론적으로 뇌격기가 현대에 사라진 이유는 이전보다 강력해진 대공화망의 한계에 다다른 뇌격이라는 전술의 문제로 사라지게 되었다. 하지만 이거보다 더 큰 이유는 항공기의 눈부신 발전으로 공격기들의 분류가 사라졌다는 점에 있었다. 이 차 대전이 한참이었던 당시부터 엔진 출력의 증가로 임무에 따라 공격기를 나누는 기준이 희미해졌고, 전쟁이 끝난 뒤 삼천 마력 이상의 항공기용 엔진이 등장하면서 더 이상 개별적인 임무에 따라서 나눌 필요가 없어지게 되었다. 실제로 이 차 대전기 뇌격기로 분류된 함재기들도 경우에 따라서 급강하 폭격을 시도하기도 했으며, 급강하 폭격기 또한 경우에 따라 어뢰를 장착해 뇌격을 하기도 했다. 하지만 뇌격기의 임무 자체가 없어진 건 아니다. 비록 대함 공격용으로서 뇌격기는 효율성의 문제로 사라졌지만 수면 아래에서의 위협인 잠수함을 견제할 필요가 있었다. 이에 현대에서는 해상 초계기가 임무를 이어받아 대잠 전용 항공어뢰를 통해 임무를 계속해 나가고 있다.